아니 근데 요게 저 학교를 가시게 된 이유가 이게 어떤 좀 셋째 따님이 안타깝게 이렇게 세상을 떠나시고 난 이후에 어머님께서 이제 그 일 때문에 3년간 예, 그냥 방 안에만
네, 말씀해. 예. 바깥에 잘 안 나왔어요. 그냥 집안에서만 그냥 있고 동네 아줌마가 이제 내가 혹시 무슨 일이라도 저질릴까 봐 아침에 왔다가 저녁에 가고 못하죠.
와, 근데 여사님이 그 당시에 상심이 좀 크셨나 봐요. 따님이 아프셨어요?
췌장암으로 한 1년 이상 앓다가 그 딸이 가고 나서 그 딸한테 의지하고 살았었는데 가고 나니까 나는 이제 그거 좌절한 거죠. 그냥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직장 다닌 것도 포기. 내가 딴 딸보다도 걔한테 다 의지하고 살았거든요. 췌장암 말기예요 그러더라고요. 6개월 남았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늘이 무너졌지요. 끝나서 장례식에 내가 가지를 않았어요. 집에서 있었어요. 그 장례식을 보기 싫어가지고. 나 죽으려고 그랬어요. 따라 죽으려고. 누가 집에 있으면 뭐 하냐 해가지고 창피한 말이지만 파지를 주웠어요.
예,
이제 파지 같은 거 이렇게
아이, 그럼요.
아이 뭐 예.
주워가지고 바깥에 자꾸 나오라고.
예.
다니자고 예, 좀
나오라고.
벌이보다는 그냥 그래도 좀 돌아다녔으면 좋겠다.
예, 그래가지고서는 저 그런 일을 그걸 한 7년 했어요.
예.
파지 주는 일을. 그렇게 하다가서는 이제 그 양반이 그 학교 소개해 준 바람 그때부터 그래서 양원을 가게 된 거예요.
이렇게 주변 분들의 권유로 학교를 다니시게 되고 학교를 꾸준히 다니시면서 한글을 예, 드디어 이제 깨치시게 되고
네. 예. 그렇죠. 인지는 깨쳤죠.
주택연금 신청서를 혼자서 작성을 하시는데 만세를 부르셨다고.
아, 그거 하나, 그거만 하고 써고 다 써서 이렇게 다 끝내고 나서 너무 뿌듯한 거예요. 내 인생에서 이렇게 말인데 내가 이거를 쓸 수 있다는 거 혼자. 그래가지고 내가 엄마 만세 이러니까는 <laughs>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했죠. 저 솔직히 말지 옛날에 공부를 못 해가지고 인저 초등학교를 좀 다녀서 한글을 배워가지고 인저 이거 한글을 쓰는 거라고 그랬더니 나보고 아우 대단하시네요. 존경합니다. 그러면서는 근데 필적은 나보다 더 잘 쓰시는데 아 그때 제일 진짜 진짜 이게 말할 수가 없지. 왜냐면 글을 못 써가지고 어디 가면 남한테 이거 좀 써주세요.
그러셨겠죠.
이거 좀 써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던 걸 이제는 내가 내 손으로 쓰니까. 그렇지.
요 이제 그 글을 배우시고 나서 어머님께 쓰지 못했던 편지를 직접 한번 좀 썼던 시간이 있었대요. 그래서 예, 그 뭐 가져 나오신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직접 쓰신 겁니다. 이제 그리운 어머니께 사랑하는 엄마, 하늘나라에서 잘 지내시지요? 엄마 딸 감녀도 잘 지내고 있어요. 항상 자식 걱정에 애쓰는 그 모습을 보고 자란 저도 자식들을 위해 열심히 살았습니다. 자식들만 남겨두고 멀리 돈 벌러 간 엄마를 기다리면서 저는 어린 동생들을 책임져야 했었지요. 엄마, 두 동생은 저보다 먼저 엄마를 만나러 갔어요. 만나셨지요? 저는 허리 아픈 것 빼면 건강이 나쁘지 않아 이제야 그렇게 하고 싶었던 공부도 하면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고생 끝에 복이 온다 하더니 정말 그런 날이 왔네요. 엄마 품에 가기 전까지 평생 한이 되었던 공부 열심히 하며 행복하게 지내다 갈게요. 엄마, 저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많이 도와주세요. 곧 엄마 산소에 찾아뵐게요. 그때 만나요. 엄마 사랑해요. 아, 이렇게 쓰셨네요.
우리 엄마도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 시절은 고생하는 여자들 없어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다 고생해요.
참. 어머님이 저 진짜 하늘나라에서 이 편지를 이렇게 보시면 얼마나 참 흐뭇하시고 또 뿌듯하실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겠죠. 장하다고 하겠죠.
그렇겠죠.
그래도 지금은 참 행복한 시간이에요. 어떻게 됐든지 간에 80에 공부해 시작해서 그래도 여기까지 내가 왔다는 게 진짜 내가 생각해도 내가 항상 그래.
아, 참 대단하시.
아유 김금녀야, 너는 참 잘하고 있다. 너 참 장하다. 혼자 말로 그랬는데, 왜냐면 우리 교장 선생님이 항상 나를 칭찬해 주라고 그랬거든요.
에.
우리 교장 선생님이 항상 그걸 머릿속에 넣고 그러고 하는데
지금 저 혹시 저 어머님이 계시면 뭐 같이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놀러 다니고 여행 다니고 그런 거 한 번 못 해봤잖아요.
그렇죠.
근데 텔레비를 보면은 왜 자식이 딸이 엄마를 이렇게 모시고 어디 막 여행 그런 프로도 봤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뭐 가을인데 또 단풍도 좋고 요즘 그죠?
<laughs> 그 단풍놀이 가야 될 텐데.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참 저도 지금 어머니랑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도 바쁘다는 핑계로 또 시간이 지나면 또 후회할 것 같은데.
그래, 맞아요, 맞아. 그 후회하니까는 한 번씩은 해요. 그걸 해야 돼.
이번 주에 결혼해요, 여사님.
아, 축하해요.
예, 아유.
예.
어머, 축하드려요.
<laughs>
예, 그 어떻게 이제 가게 됐습니다.
아이고, 다행이에요.
네.
감사. 나 왜냐면 옛날에 그 무슨 프로야? 그 중국 여자하고 막 내가 그거 봤거든요.
아, 차오루. 예, 예. 아, 그거 보셨어요? 아, 예, 예.
그 프로 봤는데
예, 예.
저 여자하고 결혼하는구나.
아, 예.
내가 어머, 야.
맞아요. 제가 그 장가계 가서 중국식 혼례도 하고 와서 바로 그랬었나 봐요. 아, 너무너무 행복하다. 아, 진짜.
저도 너무.
예. 예, 예.
아, 결혼을 앞두고 차오루 씨.
아니,
맞아, 맞아.
<laughs>
그런 그 프로 봤어요.
아, 맞아. 최근에 지나고 나서.
나는 나중에 그게 끝나고 그 프로가 끝나고 나서 그때 알았어요.
아.
그때 아, 이제 그 프로로 한 거구나.
아, 그때 하셨군요. 그거는 이제 프로란 거고 진짜 결혼은.
응? 아, 그러시구나.
아니 다음 주에 또 소풍 가신다면서요?
요번에 저기 졸업 여행을 경복궁하고 저기 청와대하고 간대요.
예.
어.
글로로 간대요. 그 딴 사람들은 막 애교 뭐 제주도로도 가고 막 중국으로도 가고 그랬다는데 이놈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그게 졸업 여행이에요.
조금 좀 불만이 있으신가 봐요. 예, 예, 이게 좀 <laughs>
불만이 있죠. 졸업 여행이면 좀 어디 호텔이라도 하나 잡아서 하루만 자고 친구들하고 수다 떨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하는 거지 지금. 아, 아쉽.
한판 자고 친구들하고
그럼요. 이거는 여기는
경복궁도 좋고 다 좋은데.
거기 가본 데인데 뭐.
<laughs> 그럼 이제 금방 끝나는 게 아쉬우신 거죠?
아니, 끝나 아쉽다기보다도
근데 1박 2일을 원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좋지.
2박 3일은 어때요? 2박 3일이요.
그건 더 좋지. <laughs>
<laughs> 집을 좀 떠나서
아.
그럼요.
집을 좀 떠나서 몇 번, 아, 이거 좀, 아, 우리 선생님들께서, 아, 근데 이게
아, 맞아요.
그거는 뭐 어떻게 저희가 좀 도움을
다음 주라 일정을 조정하기가 힘들 거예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안 되더라고.
아니면은 오늘 조금 상금을 만약에 타시면 그걸로 조금 친구분들하고 여행을 가셔서 또 좋지 않을까.
그것도 괜찮지.
예.
그것도 괜찮아요. 상금이 저희가 100만 원이 나오거든요.
그거 뭐 퀴즈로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춰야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럼 쉬운 걸로만 줘요. 그럼.
그걸 한번 상황 한번 잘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볼게요, 볼게요, 볼게요.
예.
아, 이게 사실 저희가 김갑녀 여사님께 저희가 뭐 선물을 좀 준비했는데
네. 요거 한번 받아보시겠습니까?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번 직접.
한번 열어보세요.
네.
오늘 또 의상하고 색깔이 잘 맞네요.
네, 여기 보랏빛이.
그러게 어떻게 이렇게.
제가 도와드릴까요?
네.
오, 이거 너무 이쁘시다.
아, 이쁘다.
오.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아유, 매장에 계신 분 같네요.
네.
<laughs>
<laughs>
같아.
어머니 이거 가을 맞이로요.
아, 예, 예.
10%에 포인트 추가 5%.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좋다, 좋아.
네.
예.
좋다.
아, 너무 좋아요.
이런 행복이 어떻게 또 왔네요, 나한테.
예.
아니, 너무 잘 어울리세요.
여사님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리세요.
너무 잘 어울려요.
예.
예.
예.